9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못하도록 제한하는 헌법재판소법 개정안을 통과시켰다. 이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이완규 법제처장 등 2명을 헌법재판관 후보로 지명해 논란이 일자 권한대행의 임명 권한을 명확히 하려는 조치다. 개정안은 대통령이 궐위되거나 직무가 정지된 경우 국회와 대법원이 추천한 6명을 제외하고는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권을 행사할 수 없도록 규정했다. 또 대통령이 국회 또는 대법원 추천 재판관을 7일 내 임명하지 않으면 자동 임명된 것으로 간주하는 내용도 포함됐다. 이 법은 현재 진행 중인 임명 절차에도 적용된다는 단서를 달아 한 권한대행이 지명한 후보들의 임명을 제한할 수 있게 했다. 그러나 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더라도 권한대행이 거부권을 행사할 경우 무력화될 수 있다.